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물개소리 연구소 김도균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오일 광복절입니다. 우리가 일제 압제에서 해방된 지가 칠십 년이 이제 넘었습니다. 일본의 어떤 강점으로 인한 그런 폐해가 <clears throat> 아직까지도 한반도를 어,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어, 남북 분단도 일제의 지배로 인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측면이 있겠죠. 물론 좌우 대결이라는 건 어디 가나 있는 것이고 하기 때문에 단정할 수 없지만은 어, 일제의 지배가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뭐냐, <clears throat> 우리가 음, 뭐 백의민족이라고 해서 어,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다, 뭐 이렇게 어, 얘기도 듣고 뭐 이렇게 했는데 참 과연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힘이 없어서 어, 지배를 못했는지, 기상이 딸려서 못했는지, 진짜 뭐, 어, 평화롭게 사는 걸 좋아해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어찌됐든 에, 침략은 별로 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뭐냐, 우리는 임진왜란도 당하고 정유재란도 당하고 이렇게 일본 놈들한테 크게 두 번이나 온 국토가 아, 유린을 당했는데 어떻게 또 천구백십 년 에? 에, 한일합방, 어? 그렇게 에, 치욕적인 그러한 합방을 당하게 되었는가, 이런 점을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수백 년 동안 여러 가지 당하고 해도 별로 바뀐 게 없다, 이것이죠. 음? 바뀌고 준비하고 깨달은 게 없다, 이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당하는 것이죠. 그러면 <clears throat> 제가 뭐 일본 문제 전문가도 아니고 하지만은 개인적으로 소박하게 느낀 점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왜 우리는 일본에게 세 번이나 능욕을 당하게 되었는가, 이거죠. 우리 국민 자체가, 아, 우리 백성들, 국민들 자체가 일본 사람들보다 못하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어, 뭐 어려운 나라가 어려울 때 힘을 모으는 것, 이것은 참 세계 어느 나라 국민에 못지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무슨 우리가 최근에 뭐 최근이 아니지만 금모으기 운동 아이엠에프 때 이런 것도 있고, 어, 나라가 어려울 때 지난번에 왜, 에, 그 국회의원 선거에서 몰표를 몰아준 것도 무슨 문 정권이 잘해서 몰아준 건 아니었죠. 나라가 어려울 때 힘을 모은다 이런 차원에서 국민들이 해준 것인데, 에, 지금까지 그 병폐가 아직도 해악이 끼쳐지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우리 국민들은 어려울 때 단합을 잘한다. 그리고 저, 어, 음, 정권을, 정권이 아니라 어떤, 음, 뭐 지도, 뭐 임금이 되었던 어찌되었던 이렇게 밀어주는 경향이 강한데, 이 지도부의 어떤 분열, 상류층의 분열, 예? 그런 것들은 우리가 좀 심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우리가 뭐 <clears throat> 옛날에 일본에 이렇게 전쟁이 날지 안 날지 알아보러 간 그러한 통신사들도 의견이 다른데, 그 다른 이유가 참 너는 상행선 나는 하행선이다 이거죠. 네가 상행선을 가니 나는 하행선을 갈 수밖에 없다. 아, 그런 것입니다. 올바른 식견, 양심에 따른 식견을 어, 갖추지 않고 어떤 음, 나의 상대방이 가는 길을 나는 반대로 간다 이런 것이거든요. 어, 그런 다음에 에, 이론을 만듭니다. 근거를. 그래서 무슨 어, 전쟁이 날 것 같다고 보고를 올리고, 한쪽에서는 그렇지 않다 이렇게 보고를 올리는데, 에, 그렇지 않은 근거는 그 그렇지 않다고 이렇게 보고를 올리는 쪽도 뭐냐, <clears throat> 알기는 전쟁이 날 것 같다, 전쟁 준비를 한다 이렇게 알고는 있습니다. 보고 어, 어, 눈이 있으니까 보고 귀가 있으니까 어, 듣는 거죠. 하지만 보고는 그렇게 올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는 상행선, 나는 하행선, 네가 가는 길을 나는 반대로 간다. 그거죠. 어, 하지만 음? 그래서 이제 그, 그 논거를 개발하는 거지. 이제 에, 나 국민들이 혼란해한다, 두려워한다, 뭐 이런 회개한 어떤 논리를 세워서 서로가 분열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어떤 지도, 어떤 정치권의 분열, 이런 것들은 지금도 너무나 보고 있죠.
지금 정치권에 하는 돌아가는 꼴을 보면은 참 가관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득세를 한 인간, 어떤 시대 조류를 잘 만나고 정치 기술을 배워가지고 득세를 한 인간들을 보면은 아, 뚜렷한 철학도 없이 그냥 이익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있는 양 행세를 합니다. 그렇게 행세를 하기 때문에 행동하는 것이 어떤 철학이 없고 저질이죠. 음? 뭐 오늘 여기 갔다가 내일 저기 갔다가 뭐 이렇게 바꿀 수는 있겠지만 어떤 해명이 필요하고 철학의 어떤 것이 필요한데 그렇지 않고 무슨 나한테 당장 이득이 되면 헤헤헤 그랬다가 안 되면은 이렇게 에, 뒤통수를 까고 비난하고 물고 이런 어떤 수준 낮은 정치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나 국민들이 보기에는 국민들 보통의 도덕률 어떤 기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이 지금 정당 정치를 한다고 지금 나와 티비에 나와가지고 알짱거리고 있습니다. 참 모자라고 수준 이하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사람들이 득세를 하게 되었을까요? 뭐 인격적으로 훌륭하고 이렇게 돼서 된 건 아닙니다. 말하자면 정치 기술자거든요. 정치 기술자. 그 정치 기술자는 뭐냐? 그 힘 있는 사람에게 줄을 잘 대고 눈에 잘 들고 이러한 기술을 빨리 습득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옛날에 이제 공자는 이제 정치는 이제 물과 같아야 된다. 이렇게 다스리고 다스림을 당한다. 이런 거를 몰라야 한다는 그러한 것인데, 뭐 덕치 이런 것도 우리가 유교 사상에 있는 것이지만, 이런 그 지금 나와서 움직이는 사람들은 뭐 덕치라든가 이런 것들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올바르게 사는 거하고도 관계가 없습니다. 오로지 어떻게 하면은 이 표를, 표를 많이 이, 이 얻느냐, 이러가, 이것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어, 왕정 <clears throat> 시대나 전제 군주 시대는 투표가 없었죠. 투표. 그래서 뭐, 어, 국민의 뜻을 헤아리고 하늘의 뜻을 헤아리고 비가 와나도 이제 뭐가 어, 내가 짐이 덕이 부족해서 그런가 이런 걸 따지고 하지만은, 그래서 덕치 이런 것으로 스스로 이제 컨트롤하고 했지만, 요새는 어디 가나 이 표의 정치잖아요. 표.
뭐 그렇기 때문에 표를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술, 어, 아부하는 국민 다수의 아부하는 기술, 표를 얻는 기술, 이것만 연구하고 또 어, 국회의원이나 이렇게 정계에 진출하고자 하는 자는 자기에게 공천을 주고 할 수 있는 자의 눈에 드는 기술, 그 기술만 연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정치인의 시대가 아니라 정치 기술자, 기술자의 시대다, 이런 것입니다. 여론 조작이나 어떤 이런 것들, 뭐 표가 한 표라도 더 나오는 것에 신경을 쓰고, 예를 들어서 지난 정권에 자기하고 뜻이 안 맞는 자들을 위해서는 뭐 그 사람들은 전혀 인간 취급을 안 했죠. 국민 취급을 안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에게서 대부분의 통치자금, 정치자금이 나옵니다. 그런데 전혀 개의하지 않습니다. 왜냐? 표가 적어서 안 하는 거죠. 참 정치 기술자의 세계다. 철학이 없이 표만으로 계산을 한다. 이런 거잖아요. 참 너무나 한심한 것이다. 그래서 지금 뭐 이준석 어, 사태라든가 아니면은 어, 뭐 저쪽 민주당의 어떤 음, 지금 경선하고 있는 당대표 경선이나 그 후보자들이나 보면은 참 에? 우리가 훌륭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옛날에는 정치인 중에는 존경할 만하다 이런 사람도 있었지만 지금은 정치 기술자만 남아 있습니다. 표되는 거, 어? 그리고 이득만 쫓는 거. 세상에 옳고 그런 것이 없어요. 이득을 쫓고 이 달 감탄고토, 나에게 이득이 되면 삼키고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이런 것이 지금 다 정치권에 횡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중심을 정치 지도자라면은 아, 중심을 잡고 철학을 가지고 중심을 잡고 그에 따라 움직여야 되는데 그렇지 못합니다. 그냥 한자리하고 빌미를 잡아서 한자리하고 또 권력을 잡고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예. 국민 통합이라든가 또 이런 문제, 예? 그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표만 많이 나오면 되거든요. 참 너무나 한심한 어, 행동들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 그리고 국민들도 이제 그러한 정치인 무리들이 국민을 분열시켜 놓아 가지고 무조건 이쪽 저쪽 이렇게 한쪽에 줄을 서 가지고 상대방을 어, 싸잡아 비난하고 있습니다.
아, 대충 이제 <clears throat> 민주당은 좌, 좌파, 국힘은 우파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사는 형편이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도무지 좌파, 좌파가 될 수 없는 사람이 민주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어요? 뭐 전라도, 내가 전라도 출신이고 부모가 전라도 출신이고 남편, 아내가 전라도 출신이라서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이제 경상도도 마찬가지죠. 응? 무슨 <clears throat> 뭐 출신 성분을 봐서는 우파를 지지하기 어려운 것 같은데 지지하고 있습니다. 왜 지지합니까? 경상도 출신이고 거기서 이제 늘 이제 우파 진영을 지지해 왔으니까 내가 참, 어, 그렇게 에, 먹, 먹고 살기 어려운 사람도 우파를 진영, 지지합니다. 이런 것들이죠. 참 에, 아이러니한 것이다. 뭐 지지하는 거야 자유이기 때문에 어디를 지지하는 걸 가지고 네가 잘못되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오랫동안 정치인들이 만들어 놓은 덫에 국민들도 걸려가지고 양쪽으로 쪼개져 가지고 정치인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그 논리, 무조건 상, 너는 상행선 나는 하행선, 너는 하행선 나는 상행선, 네가 하는 쪽으로 무조건 나는 반대로 간다. 에? 진짜 아, 조선시대 통신사하고 똑같은 결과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나라가 아, 그동안 아, 일본에게 세 번이나 능욕을 당한 이유는 지도부의 정치권, 지도층의 분열, 예, 이런 거죠. 음, 정, 국민들은 에, 우수한 국민인데 에, 지도층에서 너무 분열을 한다. 너무 자기 이권만 챙긴다. 이렇게 된 거죠. 아, 그리고 어, 한 가지 또 <clears throat> 우리가 일본에 <clears throat> 일본에 비해서 우리가 좀 부족한 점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실질 어떤 역사적인 발전으로서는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음, 뭐 우리가 도포 자 도포 있고 어, 어, 구루마 끌 때, 마차 끌 때 일본은 음, 일본은 미국 놈들하고 미드웨이 해전에서 어, 전함을 이끌고 붙었던 놈들이고, 예? 에, 요새 그 우리 국군의 날에 하는 <clears throat> 그러한 비행기 그 에어쇼 퍼레이드를 일본 놈들은 우리가 박정희가 저기 일, 일본에서 육사 다닐 때 그것을 하늘에서 하는 걸 보고 참 좌절을 느꼈다 이런 거잖아요. 우리는 해방 이전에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나라가 조금 부족한 것은 뭐냐? <clears throat> 그 나라에 대해서 원망이 많고 기대하는 게 너무 많아요. 조금 뭐가 잘못되면 나라가 잘못했다, 대통령이 뭐 잘못했다, 이런 식의 원망이 많아요. 어, <clears throat> 뭐 조금만 큰일 터지면 대통령 탓을 하고 나라 탓을 합니다. 하지만 일본 사람들은 그런 것이 별로 없죠. 나라 탓을 하지 않습니다. 어, 옛날에 그 <clears throat> 어, 저기 이라크인가요? 어디 어딘가요? 거기에 일본 사람 음? 자식이 잡혔을 때 우리도 저기 분당에 무슨 교회에서 이렇게 에, 납치가 돼가 선교하러 갔다가 납치가 돼가지고 이렇게 에, 인터뷰한 게 있죠. 목숨만은 구하고 싶습니다. 그랬죠. 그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하느냐? 어, 나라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어, 내 자식이 그렇게 가서, 그런데 가서 참 심려를 끼쳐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점이 차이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아, <clears throat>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 기상을, 기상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반에, 일본에는 뭐 사무라이 정신이 있고 어떤 무사의 정신이 있고, 우리나라는 그냥 어, 나, 나, 낫이랑 어, 쟁기로 농사 짓던 것이었는지는 몰라도 우리가 기상이 일본 놈보다는 떨어집니다. 어, 뭘 보고 아느냐면 건물의 스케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쭉쭉 뻗어가는 기상이 우리가 훨씬 못합니다. 어, 기상이, 기상을 보세요. 중국을 보세요. 중국이 지금 어, 미국하고 이제 에, 붙, 붙는 그러한 지경에 올라왔지 않습니까? 아, 음? 중국몽 이렇게 해서 세계 일 위인 미국에 필적하는 그러한 나라가 되려고 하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거기서 이제 미국이 이제 안다리를 거는 것이고, 중국에 가보면은 그 자금성이라든가 만리장성 이런 것들의 규모를 보면은 그 생산력이라든가 어떤 스케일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종이와 화약을 발명했습니다. 인류의 발명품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핵심적인 것은 종이와 화약이죠. 문 쪽으로는 종이입니다. 무 쪽으로는 화약이죠. 이 두 가지 핵심적인 것이 거기에서 나왔습니다. 우리는 뭐 한글 했다고 하고 거북선 했다고 하지만 여러 가지 차이가 있겠죠. 아, 그리고 일반, 일본의 뭐 절이라든가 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하고 차이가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부정할 수가 없죠. 중국의 정원을 가보고 우리나라의 좋은 정원이라고 하는 이런 소쇄원이라든가 이렇게 가보면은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그것을 뭐 말로 다 설명할 수는 없죠. 뭐 유홍준의 거기 답사기에 나와 있지만 다른 데 가보면, 중국, 일본에 가보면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현실이죠. 현실을 모르면 안 됩니다. 괜히 너무 자뻑하면 안 되고요. 그래서 너무 비하해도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 것이 이제 해서 우리나라가 일본에게 이길 수 없었던 그러한 이유였죠. 근데 이제 한국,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한국은 이제 해방 이후에 걸출한 영웅들의 시대가 왔었다. 그 영웅은 누구냐? 제 생각으로는 이래요. 뭐 사람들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 그 다음에 바로 경제 발전의 박정희, 그 다음에 경제 발전하는 것은 이병철, 정주영, 이건희까지 이런 걸출한 인재들의 시대로 해서 지금 세계에서 넘버 텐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이 없었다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백성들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아, 백성은 이 백성의 능력을 잘 개발하고 이끌어주는 그러한 영웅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영웅. 이 영웅이 없으면 진도가 안 나갑니다. 혼자 여러 뭐 이렇게 옛날에도 열심히 했었어요. 무슨 요새만 열심히 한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훌륭한 지도자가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어쨌든 우리 현대사에서는 걸출한 영웅들을 만나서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서서히 이제 우리나라도 운이 쇠하는지 찌질한 인생들이 자꾸 정치권에 등장합니다. 정치 기술자들, 철학이 없고 신념이 부족하고 도덕성이 결핍되어 있고 그냥 표 얻는 기술자들만 자꾸 등장한다 이런 거죠. 줄을, 줄을 어떻게 이렇게 대가 사다리를 어떻게 빨리 이렇게 줄을 타는 사다리를 대가지고 어떻게 해본다 이런 사람들이 많다 이거죠. 그래가지고는 큰 국민의 통합이 되지 않고 발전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너는 상행선, 나는 하행선, 이러한 마인드를 가지고는 나라의 통합을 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떠한 위치에 처하든 간에 옳은 것은 옳다, 그런 것은 그러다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본적인 마음이 되어야 되는 거죠. 무조건 내가 하는 건 옳고 너는 그러다. 얼마나 웃깁니까? 웃기는 게, 웃기게 돌아가는 게 바로 지금 세상이다 이거죠. 그것은 전혀 옳지가 않습니다. 아, 이런 권, 부귀 권세라는 것은 참 부질없는 것이죠. 인생은 음, 요새 팔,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물론 백 세까지 아직은 살기 어렵지만 뭐 구십, 건강하신 분은 구십 세 넘어서도 어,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팔십오 세 이렇게 팔십 세 건강하신 분도 팔십오 세 지나면은 특별히 이렇게 활동하기가 어렵고 그냥 힘듭니다. 그래서 백 세 시대라는 것은 그냥 목숨만 그렇게 가고 연명하는 거지 활동을 그렇게 하지는 못해요. 아무튼 이 오늘 광복절을 맞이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해봤는데, 결론적으로는 지도자들이 품위를 갖추지 못하고 올바른 얘기를 하지를 못하고 이 올바른 얘기, 국민들을 오히려 두 쪽을 내가지고 국민들도 올바른 판단을 하는 것을 흐리게 된다 이거죠. 사실은 냉혹한 판단이 필요한데 정치 기술자들에 의해서 쪼개져 가지고 근거 없이 이쪽 저쪽 편을 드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국민들이 올바르게 정치 지도자들을 징계를 하고 뽑고 이래야 되는데 무슨 팬에 무슨 팬, 에? 무슨 팬덤 현상, 무슨 바, 무슨, 응? 무슨 팬 이렇게 해가지고 무조건 거기서 하는 것은 옳다 이런 거는 안 되고, 안 되고 너무나 후진적인 거죠. 아무튼 이렇게 국민들도 정신을 좀 차리고 정치권, 정치 인사들을 제대로 혼을 내주고 품위 있는 행동과 언사를 하도록 하고 안 되는 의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도태시킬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한 국민이 되어야 되겠다. 그렇게 해야만이 나라의 경쟁력이 커지고 이제 뭐 국운 상승기를 맞아가지고 예전에 없었던 그러한 국운이죠. 사실 예전에는 뭐 세계 십 위권 이렇게 된 적이 없잖아요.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국민들이 정치인을 혼내줘야 한다. 그거죠. 어, 그래야 바로 잡을 수 있겠다. 정치권은 예나 지금이나 분열하고 어, 수준 이하였다. 일본보다 수준이 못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팔월 십오일 광복절을 맞아가지고 이런저런 개인적인 어떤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물개소리 연구소 김도균이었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